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장단기 금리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삼월 이십구일 밤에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가 장중에 역전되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장단기 금리차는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에서 이 년물 국채금리를 뺀 값으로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고 나서 육 개월에서 이 년 사이에 경제 위기가 발생했다는 아주 강력한 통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하면 신호를 곤두세우곤 하죠. 이게 이십구일 밤에 잠시 역전이 나왔다가 종가 기준으로는 다시 정상화됐습니다. 지금 시각 기준으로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까딱하다가는 다시 한번 역전이 또 나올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는 여러 은행들이 있습니다. 큰 은행도 있을 것이고 중소은행도 있을 것입니다. 이거 영어로 이상하지만 뱅크라고 썼습니다. 은행들은 일반적으로 단기금리로 돈을 땡겨와서 장기금리로 대출을 해줍니다. 즉 예대 마진을 통해서 수익을 확보하곤 하죠. 그런데 이렇게 장기금리보다 단기금리가 훨씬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은행 입장에서는 큰 돈을 빌려서 대출을 해오고 이걸 다시 사람들에게 적은 금리로 대출을 또 해줍니다. 즉 은행의 수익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큰 은행들, 대형 은행들은 잘 버틸 수 있지만 중소형 은행들이 하나하나씩 파산당하게 됩니다. 은행은 우리 몸의 심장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심장이 점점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우리는 결국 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되면서 은행의 수익성이 악화되면서 은행이 파산되는 것을 큰 위기의 전조 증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단기 금리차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아주 간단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십 년물 국채금리는 미국의 성장과 비례하고 이 년물 국채금리는 연준의 통화 정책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지금 물가가 높아지면서 연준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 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크게 뛰고 금리 인상으로 인한 경기 둔화 가능성이 커지면서 십 년물 국채금리는 조금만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즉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되고 있다. 그러면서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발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이 되자 미국 내부에서도 경기 침체에 대한 경고음을 여러 차례 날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미국은 열 번의 장단기 금리 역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과 구십팔 년 사례를 제외하고는 모두 일 년과 이 년 내에 경기 침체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십 년물과 이 년물이 역전된 이천칠 년에는 일 년 후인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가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장단기 금리차 역전에 더욱더 민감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전문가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 경제가 연착륙이 멀어져 간다. 지금 미국 연준이 할 수 있는 것은 경기 둔화 혹은 준경착륙이 최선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하늘을 이렇게 날아가다가 비행기 한번 그려볼게요.
어? 그렸더니 사람이 나오네요. 비행기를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행기가 이렇게 오징어 같기도 하지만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가다가 땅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에 잘 안전하게 착륙하는 것을 연착륙이라고 합니다. 지금 물가가 높은 상태에서 연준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경기 둔화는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연준 입장에서는 경제를 안전하게 유지시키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경기를 여기에서 확 불타오르게 한다? 이런 것은 목표가 아닙니다. 경제를 안전하게 착륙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연착륙이죠. 그런데 여러 전문가가 지금 연준의 연착륙이 힘들다, 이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피터 후퍼 도이체방크 전문가는 연준은 운이 좋다면 내년에 경기 둔화로 그럭저럭 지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잘해봤자 경기 둔화이고 연착륙이 힘들어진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이분께서도 작년에 경제 성장률이 오 점 칠 퍼센트였는데 앞으로 일 퍼센트 안팎으로 하락하고 실업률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높아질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경기 둔화가 발생한다는 것이겠죠? 다른 전문가의 말을 볼까요? 저는 이분들의 말에 조금은 공감은 갑니다. 웨스턴 유니언 비즈니스 솔루션의 조 마님보 선임 분석가, 이분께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십 년물과 이 년물 금리 움직임은 연준의 긴축이 연착륙하지 못할 것이라는 시장의 긴장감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긴장할 필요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들리 글로벌 자문의 거시 전략가인 벤 에몬스는 역사적으로 장단기 국채금리 역전 없이 침체가 일어난 적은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역전이 나오면 침체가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침체가 무조건 나오진 않고 침체가 있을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침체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즉 장단기 금리차 역전으로 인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진 건 맞지만 무조건 경기 침체가 오진 않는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파월 연준의장은 최근 연설을 통해서 일 년 동안 미국 경제가 경기 침체로 갈 가능성이 커지지 않았다, 이런 말을 하면서 시장을 안심시키고 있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연준의 말을 그렇게 믿지 못합니다. 작년에 그렇게 일시적인 물가 상승이다, transitory 물가 상승이다, 이런 말을 외쳐왔었는데 최근에 다시 말을 바꿨잖아요. 이번에도 경제가 괜찮다, 괜찮다, 우리를 이렇게 안심시키면서 갑자기 뒤통수를 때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적극적으로 경제 지표를 체크하면서 분석하는 게 중요할 거라 봅니다. 그런데 최근 장단기 금리차 역전에 대해서 연준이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보고서를 간단히 보면서 영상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은 삼월 이십오일에 나온 연준의 보고서입니다. Don't fear, 두려워하지 말아라, 장단기 금리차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십 년물과 이 년물 국채금리의 차이를 장단기 금리차로 보고 있는데 연준에선 이것보다는 십 년물과 삼 개월물의 국채금리 차이가 더 중요하다, 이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장단기 금리차를 정리된 자료입니다.
파란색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장단기 금리차이고요. 빨간색 커브가 십 년물 국채금리와 삼 개월물 국채금리의 국채금리 차이, Near Term Forward Spread를 나타낸 것입니다. 연준은 파란색이 아니라 빨간색을 잘 봐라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가 나왔을 때에도 빨간색 스프레드가 강하게 역전이 나왔었고 이천일 년 아이티 버블이 터졌을 때에도 빨간색 커브가 강하게 역전이 되었다. 코로나 경제 위기가 나왔을 때에도 빨간색 커브가 강하게 역전이 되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구차한 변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빨간색과 파란색 커브를 비교해봤습니다. 이것은 최근에 장단기 금리차와 Near Term Forward Spread를 비교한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파란색 장단기 금리차는 지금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장중에 마이너스를 갔다가 다시 올라왔다. 이렇게 된 상황이죠. 그런데 빨간색 커브 십 년물 국채금리에서 삼 개월 국채금리를 뺀 값, 이 스프레드는 오히려 증가가 되고 있다. 이것을 연준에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 가능성이 없어, 너무 걱정하지 마, 이런 식으로 우리를 안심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사람들이 믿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연준에서는 하나의 추가적인 자료를 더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전문가분들에게 조사한 경기 침체 확률을 나타낸 것인데요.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가 터지기 전에 경기 침체 확률이 이렇게 증가를 했다가 쑥 올라갔었고요. 실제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 경제 위기가 나오기 전에도 어느 정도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졌다가 코로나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태는 여전히 낮은 수준이다. 우리 경기 침체 걱정할 거 없어. 여러분 너무 쫄지 마. Don't fear 장단기 금리차. 이렇게 연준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의 생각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경제가 막 그렇게 썩 좋지만 않습니다. 미국 경제가 좋은 건 맞지만 성장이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진 않고 성장되고 있는 정도가 조금씩 꺾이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어떤 전문가가 말씀하신 대로 장단기 금리차가 무조건 경기 침체로 연결되진 않지만 경기 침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긴장감을 가지시라, 이러한 의견에는 저는 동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지금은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인 구간이죠. 파란색 커브가 국채금리이고 빨간색 커브는 기대 인플레이션 값입니다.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뺀 값이 실질금리이죠. 지금 잘 보세요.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구간이죠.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인 구간에서는 투자할 곳이 썩 마땅치 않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위험자산인 주식 투자를 유지하는 것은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물론 인플레 상황에 맞춰서 그 비중은 조금씩 줄여갈 필요는 있고요. 지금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제지표 하나를 점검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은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 발표된 미국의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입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고용자 수가 거의 마이너스가 나오지 않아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 마이너스가 한 번 나왔다가 그 이후로 미국의 고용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미국의 비농업 부문 고용자 수가 공개가 됩니다. 삼월 달 고용자 수는 사십구만 건 증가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러한 기준치 이상이 나오게 되면 어, 여전히 미국 경제는 탄탄하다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면서 증시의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도 높을 거라 봅니다. 물론 그 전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리스크가 가장 큰 문제겠죠. 하지만 이 문제는 점점 완화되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이쪽은 걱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설명은 아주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로만 봐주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